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깊은 이야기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저는 평생 기업을 일구며 한 가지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사람이 모든 것을 움켜쥐려 하면 결국 그 어떤 것도 제대로 붙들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움직이고 숨가쁘게 시간을 쏟아부어도 정작 인생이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 하나에 집중하지 못한 채 가치 없는 수십 가지의 일상적 선택 속에서 우리의 마음과 정신이 조금씩 소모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결코 추상적인 철학이 아닙니다. 한국이 아무것도 없던 시절 진짜 생존을 걸고 산업을 일으켜야 했던 창업 세대는 누구보다 절실히 알고 있던 진실입니다. 저 이병철 역시 그 시대를 온몸으로 통과하며 한 가지 방향, 한 가지 우선순위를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누구보다 크게 배웠습니다. 그 시절 우리는 선택을 잘못하면 회사를 잃고 나라의 미래마저 흔들릴 수 있는 환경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단 하나의 목표에 모든 역량을 모으는 것, 잡음과 유혹을 과감히 잘라내는 것이야말로 살아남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도 바로 그것입니다. 인생에는 반드시 일 순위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일 순위가 무엇인지조차 모른 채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루는 바쁘지만 한 해는 헛돌고 마음은 노력했다 말하지만 현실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짚어내고 그곳으로 집중을 모으기 시작하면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방향을 잃은 배가 아무리 힘껏 노를 저어도 목적지에 닿지 못하지만 방향을 바로잡은 배는 미약한 바람에도 앞으로 나아갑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일 순위를 분명히 하지 않으면 삶은 계속 엉뚱한 곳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나 단 하나의 옳은 선택이 인생 전체의 궤도를 바꾸는 힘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사업을 일구어 가던 시절 많은 사람들이 왜 그렇게까지 집중력을 잃어버리는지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 때로는 수백 번씩 내려야 하는 사소한 결정들이 우리의 정신을 조금씩 잠식했기 때문입니다. 그 시절 한국은 가난했고 기업인은 비서나 전문 인력에 의존할 수 없었습니다. 회장의 자리라고 해도 스스로 챙기고 스스로 판단해야 할 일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옷을 고르고 식사를 정하고 누구를 만날지 고민하는 그런 하찮은 선택조차도 머릿속에 힘을 빼앗아 갔습니다. 이렇게 작은 결정들이 쌓이면 어느 순간 우리는 중요한 판단 앞에서 흐릿해지고 맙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뇌가 쉽게 지치는 이유였고 저 또한 이 사실을 일찍 깨달아야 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사람의 마음이 한번 분산되기 시작하면 본질적인 것에 몰입하기가 매우 어려워진다는 점입니다. 눈앞의 일을 처리했음에도 아직 끝내지 못한 일들이 마음 한구석에 끊임없이 남아 집중력을 흐트러뜨리는 현상. 저는 이것을 몇 번이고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순간 결단했습니다. 중요하지 않은 결정은 과감히 버리고 머리가 맑아지는 선택만 남기자고 말입니다. 그때부터 저는 옷차림을 단순화했고 일정도 가능한 한 일정한 패턴으로 유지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뇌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기업의 생사가 달린 전자사업 진출, 국가의 산업 기반이 걸린 제일제당 설립, 해외 무역 확대와 같은 큰 선택 앞에서는 단 일순간의 흐트러짐도 용납될 수 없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산업을 이끈 창업 세대는 모두 같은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현대의 정주영 회장은 수년 동안 공사 현장에 머물며 오직 하나의 목표만 바라보았습니다. 대우의 김우중 회장은 젊은 시절 사 년 동안 해외 시장 개척이라는 단 하나의 과업에 자신의 모든 시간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들에게도 저에게도 공통된 사실은 단순했습니다. 사소한 선택은 하루를 흐리게 만들 뿐이지만 그 흐림이 일 년, 십 년에 걸쳐 쌓이면 결국 인생의 방향까지 뒤틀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머릿속에 단 하나의 가장 중요한 질문만 남겨야 한다고 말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한 번에 많은 것을 품지 못합니다. 그러나 단 하나의 목표를 품으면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인생의 변화는 거창한 열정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하지 않은 것을 버리고 중요한 것 하나에 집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무엇이 남아 있습니까? 단 하나만 남길 수 있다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제가 기업을 일으키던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천구백팔십 년대까지의 한국은 지금의 젊은 세대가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나라 전체의 국민소득은 손에 꼽을 정도로 낮았고 내수 시장도 거의 존재하지 않았으며 기술과 자본은 더욱 부족했습니다. 그야말로 눈앞에 하루하루가 버거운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의 하루가 내일의 일 년을 결정한다. 저는 그 시대를 살아오며 정말로 체감했습니다. 조금만 방심하면 기업은 무너지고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수십 년의 노력을 앗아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환경이 저에게 일찍부터 한 가지 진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잃는 순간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진실입니다. 저는 늘 임직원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돈은 빌릴 수 있지만 시간은 절대로 빌릴 수 없다. 그래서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판단되는 몇 년 동안은 어떤 유혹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과의 만남, 소소한 여가, 사소한 즐거움조차도 뒤로 미루고 오직 기업의 성장과 국가 산업의 미래에만 몰입했습니다. 그 몇 년이 바로 제 인생을 갈랐고 삼성의 방향을 정한 시기였습니다. 당시에는 과학적 용어를 몰랐지만 지금 돌아보면 깊이 있는 집중이 인간의 뇌를 완전히 다른 상태로 만든다는 사실을 저는 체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단 하나의 일에 몰입하면 뇌의 처리 능력은 비약적으로 높아지고 반대로 여러 선택과 고민이 동시에 밀려들면 사고력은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저는 그 사실을 몸으로 겪었습니다. 작은 일들의 소음이 사라지고 나면 비로소 큰 결정을 내릴 힘이 생겼습니다. 그 힘은 국가가 성장하던 속도와 맞물려 더욱 거대한 추진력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기업의 근간을 바꾸는 결정들을 내릴 때마다 같은 원칙을 따랐습니다. 한 번에 하나만, 그러나 그 하나에는 모든 것을 걸어라. 삼성은 처음에는 운송업으로 시작했고 이후에는 제일제당을 세워 식품산업에 뛰어들었으며 더 나아가 전자산업에 들어섰습니다. 각각의 전환은 몇 년씩 걸리는 장대한 여정이었고 저는 그 기간 동안 단 하나의 목표만 바라보며 흔들림 없이 나아갔습니다. 특히 전자사업 초기 우리는 거의 이 년에 가까운 시간을 모든 역량을 전자기술 습득과 생산 기반 구축에 쏟아부었습니다. 그 시기는 말 그대로 숨조차 마음대로 쉴 수 없는 몰입의 시기였지만 바로 그 몰입이 오늘의 삼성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는 누구에게나 그런 시간이 찾아옵니다. 평생을 결정짓는 단 한 번의 인연, 그 시간이 오느냐 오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왔을 때 그것을 알아보고 붙잡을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만약 지금이 여러분에게 그런 시기라면 결코 망설이지 마십시오. 이 년의 집중이 앞으로의 이십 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제 삶에서, 그리고 이 나라 산업의 역사 속에서 이미 여러 번 증명되었습니다. 제가 사업을 시작하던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은 기술도 자본도 경험도 거의 없는 빈 땅과 같은 나라였습니다. 우리는 기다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완벽하게 준비된 상태에서 시작한다는 것은 그 시대에는 불가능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배우면서 나아가자. 완벽을 기다리다가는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한다. 제일제당을 설립할 때도 우리는 정제 기술은커녕 설비 운용에 대한 지식조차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공장을 세우고 이후에 해외 전문가를 불러와 하나하나 배워나갔습니다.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시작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부끄러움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완벽을 꿈꾸지만 사실 완벽이라는 말은 두려움을 감추기 위한 방패일 때가 많습니다. 실수할까봐, 평가받을까봐, 실패할까봐 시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완벽을 기다리는 자에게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완전하지만 움직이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저는 기업을 운영하며 느꼈습니다. 모든 큰 결정은 사실 작은 결정들의 연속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지나치게 커 보이는 목표는 사람을 주저하게 만들지만 그것을 잘게 나누면 행동이 쉬워집니다. 공장의 규모를 고민하기 전에 시장을 조사하는 작은 한 걸음, 생산 라인을 만들기 전에 기술자 한 명을 스카우트하는 작은 선택, 바로 이런 작은 조각들이 모여 큰 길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저는 인지적 탄력, 즉 한 걸음을 내디디면 다음 걸음이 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흐름이라고 느꼈습니다. 삼성의 전자사업 초창기에도 우리는 가장 먼저 티비를 생산하겠다고 큰 선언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먼저 해외에서 고장난 티비를 수십 대, 수백 대씩 들여와 뜯어보고 고치고 분석했습니다. 이 작은 실험들이 쌓이니 어느 순간 우리가 직접 만들어도 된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거대한 도약은 이렇게 사소해 보이는 선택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젊은 사람들에게 늘 말합니다.
성공은 한 번의 큰 결단에서 태어나지 않는다. 방향이 맞는 작은 결정이 반복될 때 비로소 큰 성과가 온다. 여러분도 지금 완벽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한 걸음은 무엇인가? 그 작은 한 걸음을 내디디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큰 길은 생각보다 멀리 있지 않습니다. 언제나 발 앞에 작은 결정을 통해 열립니다. 제가 사업을 해오며 가장 크게 느낀 것은 성공하는 사람들에게는 모두 자신만의 의사 결정 구조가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감정이나 기분으로 움직이지 않고 언제나 일정한 틀 속에서 판단을 반복했습니다. 저 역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여섯 단계의 결정 체계를 세웠습니다. 이 체계는 화려하지도 복잡하지도 않지만 한 시대를 통과하는 데 반드시 필요했던 원칙들이었습니다. 첫째는 조사입니다. 저는 새로운 결정을 내릴 때면 반드시 사람을 보내고 직접 발로 뛰어 현장을 확인했습니다. 일본, 독일, 미국의 공장을 둘러보며 생산 방식, 기술 수준, 자본 구조를 면밀히 살폈습니다. 보고서만으로 판단하는 것은 위험했습니다. 눈으로 보고 냄새로 느끼고 사람을 통해 확인해야 비로소 살아있는 판단을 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는 보상, 즉 장기적 이익의 그림을 그려보는 단계입니다. 저는 단기 수익보다는 항상 십 년, 이십 년 뒤의 나라와 기업의 모습을 먼저 떠올렸습니다. 전자산업에 뛰어들 때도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우리가 이 산업을 키워야 한국이 수출을 늘리고 산업화를 이룰 수 있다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검토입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늘 물었습니다. 이 결정이 우리 회사를 넘어서 나라에 도움이 되는가? 그 시대의 기업인은 단순한 경영자가 아니라 국가 재건의 한 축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판단은 제 욕심이 아니라 시대의 필요를 기준으로 내려야 했습니다. 넷째는 수정입니다. 전략은 한 번 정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삼성은 이십 년 동안 세 번이나 성장 전략을 바꾸어 왔습니다. 처음에는 무역, 그 다음에는 재단과 섬유, 이후에는 전자. 만약 제가 최초의 판단을 고집했다면 오늘의 삼성은 없었을 것입니다. 다섯째는 반복입니다. 저는 어떤 분야든 반복 실험을 통해 길을 찾았습니다. 흑백 티비를 만들기 전 우리는 수백 대의 고장난 티비를 뜯어보고 다시 조립하며 기술을 익혔습니다. 시행착오가 쌓일수록 판단은 더 정교해지고 확신은 더 깊어졌습니다.
여섯째는 확대입니다. 내수에서 성공했다면 지체 없이 해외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때를 놓치면 기회는 돌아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자사업이 국내에서 자리 잡자마자 저는 곧바로 해외 수출을 지시했습니다. 국내에 머물러 있었다면 우리는 절대 세계 시장에서 성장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섯 단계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퇴로를 없애는 자세입니다. 당시 한국은 패배하면 다시 일어설 기반이 없었습니다. 실패는 곧 기회의 종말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등 뒤에 문을 닫고 앞으로만 걸어가야 했습니다. 전자산업 진출은 우리에게 도박과도 같은 선택이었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바로 그 절박함이 우리를 끝까지 밀어붙였고 결국 세계 시장을 여는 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 뒤를 돌아보지 마십시오. 뒤에 다리를 불태우면 앞의 길이 더 선명해집니다. 이제 제가 평생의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길은 결코 복잡하지 않습니다. 먼저 사소한 일들을 치워야 합니다. 작은 선택들이 하루의 정신을 흐리게 만들고 결국 중요한 판단을 흔들어 놓습니다. 마음속의 잡음을 제거해야 비로소 우선순위가 선명해집니다. 그리고 단 한 가지, 지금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몇 년이 걸리더라도 그 시기는 평생을 결정짓는 시기가 됩니다. 저는 그 시기를 온전히 몰입하며 보냈고 그 선택이 오늘의 삼성을 만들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완벽을 기다리지 않는 것입니다. 준비가 부족해도 한 걸음 내딛어야 길이 열립니다. 모든 큰 성취는 처음부터 완벽하게 시작된 것이 아니라 시작한 뒤에 완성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합니다. 움직이는 사람은 언젠가 도착하지만 멈춘 사람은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제자리입니다. 그러므로 결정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큰 결정을 작게 나누어 매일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그 작은 선택들이 쌓여 어느 순간 여러분의 삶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저는 여섯 단계의 의사결정 체계를 따라 수많은 위기와 변화를 넘겼습니다. 조사하고 멀리 보고 스스로에게 묻고 필요하면 수정하고 반복하며 단단하게 다지고 마지막에는 주저없이 확대하는 것. 이 여섯 단계는 한 시대를 건너가는데 가장 강력한 도구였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 위에 단단히 자리한 것은 한 가지 마음가짐입니다.
퇴로를 만들지 않는 용기입니다. 뒤돌아갈 길을 열어두면 인간은 반드시 그쪽으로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돌아갈 곳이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사람은 상상 이상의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지금 이 시점에서 나의 일 순위는 무엇인가? 그리고 나의 시간은 그 일 순위를 향해 흐르고 있는가? 이 질문이 명확해지는 순간 인생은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삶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쓰여질 수 있습니다. 한 걸음을 내디드십시오. 그러면 길은 반드시 열립니다.